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리노입니다. 오늘 할 컨텐츠는 새해를 맞이해서 상자깡을 해볼 겁니다. 바로 들어가 보시죠. 이전 시즌 갑시다. 어, 활동 오늘 빨리 끝날 겁니다. 여기 현재 시즌 말고 이전 시즌부터 할 거거든요. 갑시다, 바로. 우선은 불 상자부터. 오케이. 또 불 상자. 불 상자 맞네요. 우와. 불 상자 안 맞네요. 대형 상자 넣어주세요. 엄청나게 빨리. 가져. 다섯 개 떠야 한다. 긴장감 넘쳐.
뭐, 안 나왔어?
네, 안 나왔습니다. 같이 먹으실까요?
있는 브라워야.
네. 다섯 개. 아. 오케이, 오케이. 가볼까? 왜 안 나오지? 나 브롤러 많이 있어서 그런가? 오케이. 이제 남은 건 내가 상자. 진짜 오늘 빨리 끝난다. 가자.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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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브롤러도 두 개가 나왔습니다.
마지막. 마지막. 나 깜짝 놀랐다, 갑자기 나와서. 스타파워. 가, 나와, 나와. 현재 시대 까야 하나? 나중에 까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나중에 까도록 하겠습니다. 뭐 너무 분량 적었으니까 뭐 이거 한번 봐보자. 갑시다. 지금 제가 음, 갑시다. 솔로 가자. 어, 네 개가 떴으면 됐었는데. 일단 해 먹고 싶어요. 맛있게 들으면서 엠버로
And the burning continues. And the burning continues.
됐다. 역시 엠버야. 엠버로 이겨?
Feel the heat.
쉘리네. 어디 어디.
Fuego!
어, 뭐야, 이 녀석. 컷! 나!
Voyage.
나. 파이퍼 해볼까?
Bless your heart. Sugar. I'm sugar and spice.
쉘리? 못 죽이고, 재키를 죽이자. 재키 스피드만 안 빨리면 되거든요? 나 에임 왜 이래? 우와.
오케이. 젤리가 도와줬군요. 도망쳐. 젤리는 가까이 가면 안 돼. 그럼 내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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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니가, 니가 오지 마.
Gracious.
저, 음,
Come get it.
속 시원하게 비비러 가보자. 갑시다, 여러분.
Tough as nails, hard as a rock.
힘들다.
You made a big mistake.
하고, 고마워. 엠지야. 도망갈게. 그래. 와, 이게 왜 이렇게 아프냐? 틱틱틱.
You made a big mistake.
오. 틱? 죽일 수 있을까? 아. 못, 못 가, 못 가, 못 가. 아직. 그래.
Watch it, nerd!
먹튀. 틱. 엄청나게 강력한 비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Wow, so much heat.
싸워라, 싸워라. 아, 이모티콘 깔끔하게 날려주고요.
Cool it.
먹튀해주고요. 아,
Hey, show some respect.
내가 봤냐? 아? 따세.